할렐루야. 예, 오늘 금요 성령기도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어, 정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지혜로운 선택. 예, 길게 쓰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강조가 들어가 있죠. 일단 반드시, 무조건 꼭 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어리석은 선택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 한다. 어, 사실 특별한 강조를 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가 구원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반드시 이 지혜로운 선택을 하지 않으면 예, 구원의 길에서 벗어날 수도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꼭 지켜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가 있으셔서 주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꼭 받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사실은 좀 쉽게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알려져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옳지 않은 사람이다, 옳지 않은 청지기다. 근데 그런 사람을 예수님이 비유이긴 하지만 그걸 칭찬을 하신다. 이게 쉽게 납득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거든요. 오늘은 이 쉽게 이해되지 않는 이야기를 함께 풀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어떤 자리로 이끌어가는가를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비유로 가르치고 계십니다. 어떤 부자, 어떤 주인에게 청지기가 있었습니다. 그 청지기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는 자입니다. 그는 주인의 재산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았던 것이죠. 결국 이 청지기의 행실에 대한 이야기를 알게 된 이 주인은 이제 더 이상 내가 너에게 청지기의 직분을 맡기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이제 잘린 거죠. <laughs> 이제 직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이제 생계를 어떻게 이어갈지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그는 최선을 다해 내가 살 길을 뚫고자 온 힘을 다하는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줍니다. 주인은 청지기에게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아직은 안 잘렸다는 얘기입니다. 아직은 안 잘렸다. 아직 그의 일을 좀 정리를 좀 해야 돼서 정리해서 주인에게 넘겨주든지 아니면 후임자에게 인계하기 전까지는 그는 아직은 청지기의 직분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이 청, 여기에 이제 청지기가 주목하는 거죠. 이걸 가지고 뭔가를 해봐야겠다. 지금 이 순간 그래도 아직 권한 남아 있을 때 뭔가를 해보자. 이게 청지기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는 일단 이 청지기 직분을 이용해서 앞으로 주인에게 그동안 이제 빚을 진 채무자들을 다 불러서 그들에게 마음의 빚을 지우자라는 전략을 세웁니다. 빚진 자들을 모조리 불러서 그 사람들이 갚아야 할 빚의 액수를 줄여주기 시작하는데요. 참고로 여기서 이 청지기가 한 행위를 가지고 아, 그가 주인을 무시하고 함부로 문서 위조를 해가지고 이제 문서를 위조해서 마음대로 부채를 탕감해 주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예, 맞진 않습니다. 왜 맞지 않느냐? 이 말씀을 오해하는 부분이 여기에 있는데요. 정말로 진짜 주인이 받아야 할 빚을 문서를 위조해가지고 그렇게 제멋대로 줄여놨다가 걸리면요, 예, 지혜롭긴커녕 바로 감방에 <laughs> 바로 이제 갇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자를 예수님께서 지혜롭다고 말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작성되던 시점에 이 고리대금업의 구조가 있습니다. 그 당시의 시스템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걸 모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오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청지기가 감해준 액수는 당시 중개인과 고리대금업에 관한 이 팔레스타인의 관례에 따라서 청지기가 얻게 되는 수수료에 해당합니다. 즉, 너의 빚이 얼마냐 했을 때 이미 수수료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지기가 받을 부분인 거죠. 그 수수료가 자신이 챙겨야 될 부분인데 그 수수료가 어, 생각보다 엄청나죠. 예, 백을 빌렸는데 오십이 수수료였다. 백을 빌렸는데 이십이 수수료였다. 오늘 말씀 내용 보면 그렇습니다. 얼마나 이 청지기가 탐욕스러운 자였는가, 주인 몰래 얼마나 많은 것을 챙겨 먹고 있던 사람인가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주인이 이 청지기를 쫓아내는가, 그 이유도 함께 느끼게 되는 것이죠. 받을 수수료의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몰래, 사실 그 정도도 과한 그게 챙긴 것인데, 이래놓고 만약 청지기가 이게 주인의 법도다, 나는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나갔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 주인의 평판이 바닥을 찍는 겁니다. 이 사람 너무 너무하다, 너무 심하게 고리를 챙긴다, 이런 형태의 말을 듣는 건 욕은 이제 주인이 먹게 되는 그런 형태의 모양새인 겁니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이 사람이 직장만 잃은 게 참 다행이다, 주인이 얼마나 자비로운 자인가, 이걸 함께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감옥에 쳐넣을 만한 충분한 사유가 그동안 축적된 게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어쨌든 이제 그는 곧 청지기가 아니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이 채무자들의 비위를 맞춰주는 차원에서 이 중개인에게 줘야 하는 수수료 부분을 싹 삭제해버립니다. 근데 의미가 없어요, 사실. 이게 정말 의미가 없는 게 이게 사기라고도 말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곧 이제 주인에 의해서 며칠 후 청지기가 아니게 됩니다. 그럼 이 수수료는 원래 못 받는 거예요. 원래 못 받을 겁니다. 다음 청지기가 와서요, 내 수수료는 얼마다, 주인과 협의를 하든 어떻게든 해서 수수료 금액을 다시 맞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거는 의미 없는 짓입니다. 자연스럽게 이 수수료는 없는 것으로 정리돼 버릴 거기 때문에 지금 수수료를 탕감해주는 이 작업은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청지기는 이 작업을 굳이 아직 자기가 청지기의 자리에 있을 때 이 삭제하는 쇼를 합니다. 일단은 채무자의 입장에서 접근하면요, 그가 줄여준 그 금액이 중개 수수료였는가, 뭐 이런 관련된 구조를 잘 알고 있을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명확하게 파악하긴 아마도 어려울 것입니다. 그들이 아는 건 이 정도입니다. 저 자비로운 사람이 자신이 권한, 자신의 권한이 허락하는 한 나의 빚을 줄여주었다. 채무자가 느끼는 건 딱 그것만 느끼고 가는 것입니다. 게다가 채무자들은 이 사람이 곧 실직자가 될 거라는 걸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 청지기를 일단 좋은 사람, 나를 도와준 좋은 사람으로 이해할 거고요. 나중에 그가 청지기의 자리에서 딱 쫓겨나면 야, 어떻게 이 좋은 사람이 잘렸단 말인가 하면서 오히려 그를 동정하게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 주변 사람들의 지지는 이 불의한 청지기가 다시 사회에서 재기하는데 분명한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사실상 어차피 못 받을 수수료, 사람들의 인기나 얻어보자, 그 전략으로 그는 수수료를 삭제해 주었던 것입니다. 놀라운 건요, 오늘 이 팔 절 말씀을 보면 주인이 이 모든 상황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주인이 이걸 다 지켜보고 있어요. 사실 못 믿을 인간인데, 곧 잘릴 인간인데 뭔 짓을 할지 감시를 하든 뭐든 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인은 얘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쭉 지켜보고 있었어요. 주인이 마음만 먹었다면 이놈이 사기를 치는구나 하면서 조치를 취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이 청지기의 행동을 계속 주시하면서 지켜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주인은 지금 이 청지기의 행동, 곧 아무 일도 없어지, 아무 일, 의미도 없어질 그 사귀기까지 한 그 행동을 보면서 아, 그가 지금 지혜롭게 행동하고 있다라고 칭찬을 합니다.
대체 뭐가, 뭘 잘했길래 이 청지기의 행동이 주인에게 칭찬할 만한 사유가 되었을까요? 되었을까요? 팔 절 말씀은요, 그가 일을 지혜 있게 한 것이 칭찬받을 만한 이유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 지혜롭다라는 말이 어디에 강조점이 있는가를 우리는 잘 봐야 하는데요. 어, 그가 보여준 자신의 이득을 어떻게든 취하려고 하는 그 몸부림, 사기까지 치는 그 작업, 평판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시도, 그걸 향하여 지혜롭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주인은 지금 이미 그가 수수료 감면이라는 겉으로 보이기에는 선한 일을 통해서 실제로 어떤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지, 어떤 사기를 치려고 하는지 주인은 이미 그 수를 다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만약 이 지혜롭다는 말이 사기 행위를 긍정하는 칭찬이었다면 아마 이때 칭찬할 때 청지기에 붙어있는 호칭, 옳지 않은 이라는 말이 아마 떨어져 나갔을 거예요. 그걸 빼고 칭찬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팔 절 말씀은 그에게 옳지 않은이라는 꼬리표를 붙여두고 있습니다. 그는 여전히 불의한 자고요, 이 세대의 아들들로서 죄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비유에서 주인이 말하는 지혜로움은 어디에 강조점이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의도는 바른 것이 아니었으나 그의 행동이 결국 선을 이루었다는 것에 있습니다. 청지기는 그동안 주인이 그에게 기대했던 모습이지만 한 번도 보여주지 못했던 그 좋은 모습, 좋은 행동을 거의 사직이 확정된 지금에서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는 중개인으로서 지금까지 과하게 받고 있던 이 수수료를 대폭 인하함으로써 빚을 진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는요. 적어도 채무자들보단 갑의 위치에 있던 청지기, 그 권한을 바탕으로 잘 모르는 채무자들을 속여가면서 억압하고 그들을 착취하던 청지기가 일단 겉으로 보이기에 주인이 원하는 모습, 선한 청지기의 모습으로 돌변한 것입니다. 거기에 대하여 주인은 그 변화를 가리켜 아직 겉모습에 불과하지만 분명히 나타난 그 변화를 가리켜 지혜롭다라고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여전히 왜라는 질문을 완전히 지워내기가 어렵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고작해야 겉껍질만 바뀌었을 뿐이지 않느냐. 속은 여전히 썩어 있는 이 불의한 청지기를 그럼에도 칭찬해 줄 이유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예전보다 나아졌네, 이 정도 말은 해줄 수 있겠지만 어, 칭찬까지 할 일이냐라고 할 것이라는 거죠.
진정으로 지혜롭다고 칭찬받을 만한 사람은 겉도 속도 온전히 의인인 자여야 합당하지 않겠는가? 이 생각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이 의문에 대한 답도 얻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그런 존재를 찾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이번 비유를 통해서 지금 빛의 아들들이라고 불리는 자들에게도, 그 시대의 빛의 아들들이라 불리던 자들, 일명 바리새인들, 오늘 이어서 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이 나옵니다. 이 비유상의 불의한 청지기가 이 빛의 아들들 바리새인들보다 더 지혜롭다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 십사 절 말씀, 오늘 읽진 않았습니다만 그 말씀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었다. 그리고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오늘 말씀을 듣고 이 비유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은 비웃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오늘 비유상의 불의한 청지기보다 더하면 더하였지 덜하지 않은 자들, 근데 그들이 당시에 빛의 자녀들이라 불리던 바리새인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었던 거예요. 워낙 엉망인 시대에 그나마 겉이라 좀 멀쩡하니 지금 이 상황에선 이놈들이 더 낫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사실 오늘 이 비유는 바리새인들을 공격하는 비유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이 구절 말씀에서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권하십니다. 여기서도 약간 혼란의 요소가 있습니다. 불의의 재물이라니, 의롭지 않게 모은 재물을 의미하는가? 그걸로 친구를 사귀는 것을 하나님이 긍정하신다. 의롭지 않게 모은 재물은 모아서도 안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왜 그걸 긍정하시는가? 근데 왜 그걸 긍정하시는가? 이런 생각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구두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쭉 듣고 있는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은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어느 한 시점에서 아, 그래서 불의한 재물이라고 하신 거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읽은 말씀의 끝 십삼 절 결론부의 내용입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이 결론과 연계해서 이 불의한 재물을 해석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재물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매우 유혹적인 것입니다. 하나님 대신 재물을 주인으로 섬길 가능성이 있는 것, 우상 중에서도 꽤 매력적인 우상에 해당합니다.
분명 돈은 우리의 소유물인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말로 표현으로 돈이 나의 주인입니다 말한 적은 없지만 이미 하나님 대신 나의 주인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꽤 높은 존재, 정말 매력적인 우상, 그것이 바로 돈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아예 이 재물에다가 불의라는 속성을 붙이고 시작합니다. 돈에 유혹당하는, 그 돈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나는 그 인간의 약함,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가능성이 있는 물질, 재물, 돈, 그 특성을 보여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불의한 재물이라는 단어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불의의 재물, 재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이 그래도 유의미하게 쓰이려면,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유의미하게 쓰이려면 어떻게 쓰여야 하는가, 그것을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이 친구를 사귀라는 말씀은 이어지는 말씀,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영주, 영원히 거주할 곳, 천국을 의미합니다. 천국으로 인도하는 재물의 사용법, 친구를 사귀는 방법, 어떠한 것일까요? 쉽게 적용하면 이런 것이 됩니다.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선교를 하는 것입니다. 좀 더 넓게 이야기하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 약자, 억울한 자를 돕는 데 쓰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어떤 친구가 되느냐? 저 사람 천국 가기 합당한 자입니다. 천국 갈 사람 맞습니다. 제가 증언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 친구들이 그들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재물의 사용법을 알게 됩니다. 재물은 쥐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쥐고 있거나 모으려고만 생각하면 우리는 어느 순간 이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그 재물을 주인으로 삼는 불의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재물에 휘둘리고 재물을 모으고 나를 위해 쓰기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거나 하나님을 때로는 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재물을 써라. 선한 일에 써라. 하나님의 일에 써라. 흔들리지 않게 너의 재물의 사용처를 하나님의 일이라고 분명하게 정해 놓아라. 이어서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이 말은 쉽습니다.
아, 작은 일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큰 일을 맡기느냐? 어, 당연히 못 맡길 일이죠. 이어서 십일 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아멘. 자, 여기서도 혹시 걸리지 않을 거라 생각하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걸리지 않으시겠지만 약간의 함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잘못 읽으면요, 이 충성하다라는 말을 진지하게 파고들면서 아, 재물에 충성하라는 건가, 이런 형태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재물에 충성해야 하는구나. 성경에 적혀있다. 하나님의 뜻이 재물에 충성하는 것이로구나. 그럼 난 열심히 돈을 버는데 충성해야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오늘 말씀 이 부분만 딱 떼가지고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때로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문맥을 따라서 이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쭉 보면 이 재물에는 주인이 있습니다. 주인이 따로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은 이 재물에는 주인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건 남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재물의 주인은 누구냐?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이 세상을 근원에서부터 만드신 분이시고 근본적으로 이 우주 전체의 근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모든 물질, 화폐 역시 하나님께서 근본적 차원에서는 주인이십니다. 문제는 이, 이 세계를 맡은 자들, 청지기라는 직분을 받은 이 인간들, 우리들이 주인이 대체 누구였던가? 이 사실을 자꾸 망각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 우리 눈앞에 갖고 있는 우리의 삶을 당장 안락하게 해주는 이 재물이 하나님과 경쟁하는 개념이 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재물만이 문제는 아닙니다. 권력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우위에 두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과 이미 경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다고 표현하진 않지만 만약에 우리가 예배에 나오지 않게 되는 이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될 이유가 되는 무언가가 나에게 실제로 존재하고 있다면, 난 그거 믿고 있어, 나 그거 섬겨라고 말을 전혀 안 할지라도 실제로는 그것을 섬기고 있는 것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시 처음에 이야기로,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이러한 이 이어지는 문맥을 쭉 볼 때 우리는 압니다. 이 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이 겉으로 딱 그냥 문자만 대충 봤을 때는 재물에 충성한다는 이야기구나 보일지라도 그 재물의 근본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는 재물이 아니라 이 재물을 통하여 하나님께 충성해야 하는 것이구나, 재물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써야 하는 것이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게 십일 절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본래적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이 재물은 십 절 말씀으로 봤을 때는 작은 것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참된 것은 이 십 절 말씀의 큰 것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가면 이 불의한 재물은 남의 것에 해당하고 참된 것은 너희의 것에 해당하는데요. 그럼 여기서 큰 것, 참된 것, 너희의 것, 이건 어떤 것일까요? 바로 천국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런 겁니다. 재물의 주인, 이 땅의 모든 물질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물질에 불의하다는 개념을 부여하는 존재는 누구냐? 인간입니다. 물질 자체는 죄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인간이 그걸 하나님 삼는 순간 물질은 아, 죄악의 근원이, 죄악의 근원이라는 또 다른 이름을 받아 우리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이 재물 때문에, 물질 때문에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수없이 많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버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이 땅을, 이 세계를, 이 물질을, 재화를 맡기셨는데 그걸 제멋대로 이상하게 사용합니다. 이 세상에서 발생하는 갈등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돈의 문제가 아닙니까? 더 많이 가지고자 하는 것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인간의 이기적 욕망이 가장 불타오르는 현장, 그것이 재물을 두고 땅을 두고 권력을 두고 힘을 두고 치고박는 현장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재물, 이 땅의 물질은 모두 하나님의 것이며 이 모든 것은 너희에게 일시적으로 맡겨진 것이다. 너희는 관리인이다. 그러니까 잘 관리해야 하는데 왜 너희의 관리 대상에게 무릎을 꿇고 있느냐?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물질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써야 한다. 그 물질을 하나님께 충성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써라. 그것으로 친구를 사귀어야 한다. 그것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하나님의 뜻을 전파하는 데 쓰라. 그때 너희가 천국에 갈 것이다. 너희에게 큰 것이 맡겨질 것이다. 참된 것이 맡겨질 것이다. 이 땅 이상의 세계 천국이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사실 그건 원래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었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땅의 물질조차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고 이 땅의 세계마저도 사랑의 원리로 다스리지 못하는 너희가 어떻게 천국의 무한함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이곳에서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먼저 이 땅부터 사랑으로 다스리는 법을 익혀라. 그것이 바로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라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 전력을 다하는 자, 그때 너희는 천국이 너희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재물은 우리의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의 충성의 대상이 아닙니다. 재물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온전히 다스리고 온전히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재물의 실제 주인임을 믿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셔라. 이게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진리의 전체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앞에 모든 이야기들은 이 최종적으로 오늘 말씀의 마지막 이 십삼 절 말씀을 우리 마음에 각인시키기 위한 장치이자 도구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미 설득되셨다면 우린 이 십삼 절 말씀만 완벽하게 우리 마음속에 새기면 됩니다. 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주님은 우리에게 지금 묻고 계십니다. 너희의 주인은 누구냐고 묻고 계십니다. 이 질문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우리의 현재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보내는 매일의 현실은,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 내 안에 이루고 구원을 얻기 위해 믿는 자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려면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고민하며 도전하고 계십니까? 예배의 자리로 나와 말씀을 듣고 성경을 매일 또한 수시로 읽으며 말씀의 참된 의미를 찾고 깨달은 것을 붙들고 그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까? 이 질문들에 어떻게 답하느냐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구원의 여부가 결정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어두운 밤, 기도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만이 아니라 매일 매순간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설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지혜로운 선택, 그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붙잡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내가 진실로 주님의 말씀 앞에 선자, 참된 예배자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었는지를 되돌아봅니다.
내가 주여 주여 부르면서도 진실로 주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었는지 돌아보니 때때로 넘어지고 무너졌던 순간들이 참으로 많이 보입니다. 주여 회개하며 순간마다 돌이키오니 사랑이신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 우리가 쓰러지더라도 끊임없이 다시 일어나 온전한 회개 가운데 지혜로운 선택, 진정한 구원을 위한 그 길 선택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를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